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어제 말씀에서 나온 부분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어, 어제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도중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다는 그런 자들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일 절에서 그러므로라고 하면서 내용을 이어갑니다. 일 절을 보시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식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얻는 구원을 의미합니다. 이 구원에 들어가는 것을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에 빗대어 표현한 것입니다. 저자는 이 안식을 누리지 못할까 두려워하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안식은 두 가지 차원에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구원받은 신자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 땅 위에서 누리는 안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구원받은 신자가 육체적인 죽음 이후에 완전한 천국에 들어가서 누리게 되는 안식입니다. 그래서 안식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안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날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동안 이 땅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마음의 평안과 안식이 이 땅에서 누리는 것이고요. 우리가 죽음 이후에 들어갈 어, 그 안식이 두 번째 안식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복음을 들은 자들이 믿음과 결부할 때, 복음을 들은 것과 믿음이 결부될 때 이 안식을 얻을 수 있다고 이 절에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절을 보시면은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네, 그러니까 쉬운 말로요, 성도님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교회를 통해서 전도를 받기도 하지만 세상에 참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왜 마음의 쉼을 얻지 못합니까? 그것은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지 못한 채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지요. 복음을 들었으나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것. 즉, 그렇다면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결부시킨 성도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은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에서 이미, 이미 믿은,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히브리서 저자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헬라어로 현재 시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 시제는 이미 지금 안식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 안식에 들어와 있으며 그것이 현재적으로 계속해서 안식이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먼 미래에만, 우리가 죽음 이후에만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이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고 그것을 통해 마음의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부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첫 번째 교훈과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방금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이미 현재적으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안식을 이미 얻은 자들이고 얻고 있는 자들입니다. 안식을 지금도 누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안식을 날마다 누릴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미와 아직 아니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좀 헷갈리시죠? 내용이 이미 그리고 아직 아니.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는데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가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을 맛보고 체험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요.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는 종말의 때에 완전하게 들어갈 그 때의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그러니까 아까 안식을 두 가지 차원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것입니다. 오늘날 현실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안식, 그리고 마지막 천국에서 누리는 안식 두 가지를 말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립니다. 안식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것이 완성된 형태, 완전한 형태로 나타나는 것은 마지막 천국입니다. 이미와 아직 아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미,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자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있으며 이미 안식을 맛보아 왔고 또 맛볼 수 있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무엇을 얻는다고 하지요? 쉼을 얻으리니. 안식을 얻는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에게 나아가면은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겪는 동안 예수님 앞에 나아가면은 우리의 마음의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의 길을 배우는 삶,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는 삶, 그분의 멍에를 메고 배우는 그 길은 마음의 쉼, 안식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때로는 신앙이 흔들리고 하나님과 나를 멀리 만드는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의 유대인들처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힘든 마음이 들 때가 있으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성도님들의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놓고 안식을 얻고 돌아가시는, 그리고 오늘 하루 안식을 누리실 수 있는 쉼을 얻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의 저자, 저자, 저자는 분명 유대인들이 얻었던, 이스라엘이 과거 얻었던 가나안의 안식보다도 더 탁월하고 우월한 그 안식을 강조하면서 오늘 그것을 누릴 수 있도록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이 히브리서를 받게 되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안식에 들어가고 있는, 현재적으로 안식을 누리고 있으며 계속해서 누리며 이후에 완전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어떤 안식보다도 더 탁월하고 우월한 안식을 얻은 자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도로, 삶으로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그리스도의 멍에를 지심으로 마음의 안식을 얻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어서 구 절 이하에서 마지막 때에 얻을 안식, 아직 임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는 아까 말한 현재적인 안식과는 조금 다르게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어, 아까 삼 절에서는 저 안식에 들어갔다는 현재적인 표현을 사용하였는데 구 절에서는 안식할 때가 백성에게 남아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래에 누릴 완전한 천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참아왔던 수고와 눈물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가 쉬게 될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어떻게 한다고 말하지요? 쉬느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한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면서 한시적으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면서 인생의 무거운 짐과 수고하고 어려운 짐들을 이끌면서 이 땅을 살아가고 그것이 마치는 날에는 이미 안식을 얻은 저들처럼 우리도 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모든 여정이 마칠 때를 바라보면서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누릴 완전한 안식의 때, 완전한 쉼의 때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완전한 짐을 다 내려놓고 완전한 쉼을 얻을 수 있는 마지막 때가 우리에게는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자 힘인 것이지요. 히브리서 저자는 그러므로 우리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며 십일 절을 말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마지막 들어갈 목적지를 바라보면서 그곳을 고대하면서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잘못 이해하면은 구원을 얻기 위해 무엇을 노력해서 행위의 공로로 간다는 그런 의미로 잘못 볼 수 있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안식에 들어갈 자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거역, 거역한 자들과 다르게 안식 얻을 때를 바라보고 열망하면서 열심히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에서 반드시 우리는 완전한 안식의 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완전한 안식의 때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확고히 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기도하며 오늘 주시는 안식을 누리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기도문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